아직 시장에서 오엘이디가 주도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지는 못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거든요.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LG디스플레이를 리뷰해볼 AP투자연구소의 전략팀장 이석현입니다. 현재 시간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칠일 오후 한 시 삼십칠 분이고요. 종목 코드는 공삼사이이공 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저는 이 LG디스플레이를 처음 접하시게 되는 분들을 기준으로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저의 영상하고 비교해 봤을 때 내용적인 부분이 좀 상당히 일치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그 부분 첫 번째로 양해의 말씀드리고 싶고, 두 번째로는 기술적인 분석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인 상황에 변동이 있게 되면 거기에 맞춰서 저희 판단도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종합적으로 양해의 말씀 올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LG디스플레이가 하방으로 점점 이제 내려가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굉장히 좀 위태롭긴 한데, 좀 하루빨리 좀 긍정적인 모습으로 보여줘서 올라왔으면 하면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는 있지만, 하방 압력을 받고 이제 밑으로 내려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이게 다시금 엘시디 가격이 좀 떨어져서 그런 것 같다라는 판단이 저는 들고 있는데, 그 엘시디에 대해서도 잠깐 이제 말씀을 드려보자면, 원래 이 LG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엘시디 전담 기업이었어요. 지금도 물론 이제 오엘이디가 물론 크고 있다라고 말은 하지만 여전히 엘시디가 거의 절대 다수를 다 차지를 하고 있고, 중국이 차지하기 전에는 엘지하고 삼성이 나란히 일 등을 유지하고 있었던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런데 이제 중국 정부가 무조건 L, 무조건 엘지를 엘지 삼성 이겨라, 무조건 한국 이겨라, 뭐 이런 특명을 내리면서 아주 갓갓이, 갓갓의 어떤 그런, 어, 뭐라고 해야 되죠? 음, 편의를 봐줘요. 네, 편의를 봐준다라고 얘기하는 게 맞겠네요. 그래서 결국은 이겼습니다. 한동안 계속 중국이 일 등을 달리고 있었는데, 다른 한편으로는 음, 이게 이제 코로나가 터지게 되니까 중국 정부가 더 이상 빵빵하게 지원을 해줬던 것만큼 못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거주 제한도 이제 받고 여러모로 이제 수출에 좀 타격, 수출이라든가 매출에 좀 타격을 입게 되니까 이제는 좀 단가를 올려가지고 좀 이제 수익을 올려보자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와서 단가를 올렸더니 난리가 납니다. 단가를 올렸더니 그 가격이면 조금 더 웃돈 줘서 엘지하고 삼성 거 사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가 나온 거죠.
그래서 엘지하고 삼성이 때 아니게, 원래는 그 엘시디 생산 라인이나 그 <laughs> 생산 시설 자체를 중국 쪽에 넘기려고 하-, 했었어요. 실제로 그렇게 추진도 했었고. 그런데 이제 때 아니게 갑자기 엘시디 수요가 다시 이제 화-, 살아나기 시작하니까 부분적으로 다시 생산을 가동을 하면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된 건데, 그 결과가 지금 이런 겁니다. 오엘이디 때문에 오른 건 아니에요. 지금 오엘이디 때문에, 오엘이디가 소스를 받고 이제 실적을 내기 시작한 건 일 분기부터거든요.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그러니까 한번 엘시디 때문에 오르다가 거기다가 플러스 묻고 더블, 딱 엘시디 받고 오엘이디 이런 식으로 하니까 이제 각도가 올라가는 거예요. 그랬다가 지금 다시금 엘시디 패널 가격이 떨어지고 있, 있는데 떨어진다라는 건 무슨 말이냐? 아직 시장에서 오엘이디가 주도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지는 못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거든요. 다른 한편으로는 지금 이런 모습 같은 경우에는 그냥 쌍봉으로 볼 수 있어요. 이십일선 쌍봉 그리고 한번 하겠다 이런 식으로. 요게 이제 저-, 실적이 많이 좋은 회사임에도 불구하고 떨어진다고 하면 거진 쌍봉 그리고 떨어지는 거거든요. 지금 엘지 디스플레이가 그런 쌍봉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을 것 같은 그런 무서운 어떤 그런, 어, 예감이 지금 들고 있어요. 예. 한편 이제, 어, 어떤 실적적인 측면으로만 놓고 보면은 엘시디 한번 이제 받고 엘시디는 엘시디대로 이제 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엘이디 패널 같은 경우에는 중소형, 대형 이렇게 되어 있어요. 중소형, 대형 이렇게 있는데, 이 중소형 같은 경우에는 이제 휴대폰 사업부. 그런데 이제 엘지전자가 사업을 접었지 않습니까? 엘지전자가 사업부를 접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응당 엘지전자로 이제 할당됐어야 될 그런 물량들이 엘지 디스플레이로 가는 거예요. 네. 그리고 엘지전자 쪽으로 빠지면은 이게 실적도 별로 안 올라요. 이게 좀 핸드폰이 안 팔리니까. 근데 이제 애플로 빠지면은 빠지는 족족 이제 가는 거기 때문에 빠지는 족족 팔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수율 같은 게 이런 게 좀 더 상업적으로 발전이 될 수 있겠죠. 이런 거에 발 맞춰서 엘지 디스플레이는 삼조 원 가량의 추가 기금을 투자, 투자 자금을 투자를 해서 완전히 삼성 디스플레이를 좀 압살시키겠다, 압살하겠다 라는 이제 입장을 지금 표명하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자동차 계기판 뭐 이런 쪽에도 오엘이디 계기판이 많이 팔리고 있거든요. 왜 삼성 거 안 쓰고 엘지 거를 쓰냐면, 물론 이제 뭐 대놓고 얘기는 못하지만 이게 그 삼성 핸드폰 삼 년 이상 쓰신 분들은 아실지도 모르겠는데 이게 좀 잔상이 남아요. 오엘, 삼성 오엘이디는 잔상이 뭐냐면, 그러니까 카카오톡 어플이 이렇게 있으면 그게 디스플레이에 묻는다고 해야 되나요? 그 아이콘 그 문양이.
묻어요. 그냥. 그냥 그래서 안 없어져요. 그러니까 만약에 자동차 계기판 삼 년 이상 쓰다가, 계기판 삼 년 이상 쓰겠죠. 당연히 차를 삼 년마다 바꾸는 사람은 별로 없으니까. 자, 계기판 시계침이 이렇게 있는데 이게 잔상이 남아서 계속 이렇게 있다 쳐봐요. 얼마나 헷갈리겠어요. 그래서 엘지 디스플레이를 쓴다라는 것도 있지만 하지만 일단 엘지 디스플레이에 잔상이 난다라는 보고는 없어요. 그래서 오, 오히려 삼성 디스플레이가 오엘이디 그거 별거 아니다, 큐엘이디로 가야 된다라고 하고 고집스럽게 큐엘이디로 가는 이유가 사실 그것 때문이 아니냐라는 일각의, 어, 주장도 존재합니다. 네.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을 하시면, 자, 요런 식으로 상단에 요런 식으로 이제 요게 나와요. 요걸 누르시면 이, 요걸로 이제 들어오실 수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 종목이라는 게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구월 십사일 월요일, 아, 십삼 일인데 잘못 나왔네요. 이제 십삼 일 월요일로 이제 가정을 하고 십삼 일 월요일인데 이게 잘못된 겁니다. 예, 보시고 쭉 내려가면은 뭐 장시간 삼십 분 전, 장시간 오 분 전이라고 해가지고 장이 시작되자마자 뭐 화신정공, 삼 일, 한국전력 이렇게 이제 종목 세 개 나왔거든요. 일 차 목표가, 뭐 손절가, 현재가 이런 거 다 이제 세밀하게 드리기 때문에 한번 이제 공짜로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제가 꿀팁 하나 드리는데, 이 테마주 검색기라고 저희 회사에서 무료로 이제 만들어서 배포를 하는 이제 어플이 있습니다. 이 어플이 이제 어떤 용도에 활용을 할 수 있느냐? 자, 보시면 뭐 테마 강도라든지 실시간 차트, 테마 분석, 실시간 테마 순위 이런 거를 다 무료로 다 이제 정리가 되어 있는 상태의 어플을 무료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다운로드 받으셔서 한번 이용해 보시길 바랄게요.